직장 생활 10년간 맞지 않는 가면을 쓰고 살다가 1인 기업 창업을 하면서 그 가면을 벗어 던질 수 있었어요. 누군가 만들어준 자리, 한 회사의 대리, 과장, 팀장으로 살면서 과연 나는 누구를 위해, 아, 무엇을 위해 일하는 걸까 고민을 했습니다. 향후 나이가 들어 회사에서 설 자리가 없을 때 나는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 내 의지로 선택이란 걸할 수는 있을까? 자, 항상 내 존재에 대한 의구심을 가졌었는데 1인기업 창업 후에는 내가 진짜 무엇을 좋아하고 어떤 것을 할때 에너지를 얻는지 명확히 알수 있었습니다. 말, 글, 콘텐츠, 강의, 강연을 통해 누군가 한 명에게라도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것에 허투루 살면 안 되겠다는 기분 좋은 책임감과 인생의 가이드를 얻었습니다. 내가 원하는 콘텐츠를 만들고 이를 원하는 사람들에게 건네고 그의 합당한 대가도 자연스레 따라오는 인생 항상 일거리를 찾아 돌아다니지 않아도 함께 일하자며 제안을 해오는 인생 자 수동적으로 오도만 받는 직장생활과 다른 인생에 대한 애착을 얻게 된 거죠 좋은 책을 읽었다는 독자분의 인스타그램 글기에 고마움과 함께 자존감도 커지고 하고 싶은 말을 하고 쓰고 싶은 글을 쓰고 살아가네 내 콘텐츠가 있다는 것에 하루하루 에너지를 얻게 됩니다 이 에너지는 누가 시켜서 사는 인생이 아닌 내 인생을 더 효율적으로 살게 만듭니다. 일요일 저녁이면 출근 생각에 숨 막히는 게 아니라 내 일을 할수 있다는 들뜬 마음에 새벽 4시에도 자동으로 눈이 떠졌고 그것은 바로 열정이 됐습니다. 자, 쉽게 지치지 않는 내성이 생겼고 이렇게 유튜브에서도 인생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는 것이 작은 낙이 됐죠. 독자분들 구독자분들의 고민메일에 답하는 이 시간이 정말 소중하고 어떤 것을 또 나눌 수 있을까? 벅찬 마음이 어, 들기도 합니다. 노트북 하나만 들고 카페에서 공원에서 펜션에서 어디에서든 일을 할수 있음에 시간과 공간에서 자유롭게 살아감에한 인간으로서도 어, 자유 의지를 느껴요. 자, 물론 직장 밖은 위험할 수 있어요. 하지만 준비가 된다면 내 한계를 넘을 수 있는 누가 만들어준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는 기회가 공존하기도 합니다. 리스크 속에 자유가 있다는 것 또한 느끼며 살아가요. 내가 감내할 수 있는 작은 위험 속에 자유 의지가 살아있음을 아, 느끼게 되는 요즘입니다. 자, 직장에도 리스크는 존재해요. 내 능력과는 상관없이 갑자기 일을 그만두는 경우 나만의 무기가 없다면 일상생활이 불가능해질 수 있습니다. 자, 월급 내성에만 치우쳐 살아가다 보면 월급이 끊겼을 때, 혼자가 됐을 때 갈팡질팡하게 됩니다. 직장에서 언제 내쳐질까 불안에 떠는 게 아니라 직장 밖에서 진짜 내 인생을 개척하는 경험을 한 번이라도 해보면 무서울 게 없어집니다. 떠밀려서 내가 싫은 일을 하는 것이 아닌 여력이 있을 때, 무언가 혼자 해볼 수 있는 열정이 조금이라도 있을 때, 내가 진짜 원하는 일에 도전하는 게 1인 기업입니다. 대단한 아이템이 아니라 나만의 이야기가 바로 콘텐츠가 되는 천의 시대에 살고 있어요. 자, 1인 기업. 절대 거창하지 않습니다. 내가 뭘 좋아하고 뭘 싫어하는지부터 파악된다면, 자, 그리고 그걸 드러낸다면 소소하게 시작을 할수 있습니다. 명함이 사라진다면 여러분은 명함을 대체할 자신만의 콘텐츠가 있습니까? 자, 없다면 이제 만들어야 될 이유가 생긴 겁니다.